오늘은 시편 28편 말씀입니다. 1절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우리가 평소에는 하나님 찾지 않다가 위기가 닥치면 그때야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부르고 엎드려 기도하죠. 참 우리의 완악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 시편 26편, 27편, 오늘 28편까지 이 시들은 이 다윗 왕이 그 자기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이 예루살렘에서 도망하던 그때에 그 기록한 시들입니다. 가장 절실하고 위기를 당할 그때 다윗은 하나님을 더 찾고 구하고 부르짖으며 엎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시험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죠. 이 다윗은 이런 시험을 통하여 자신을 다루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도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가운데 닥치는 그런 시험들, 고난들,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다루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더 엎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반란을 피하는 마하나임으로 이 요단강을 건너서 지금 도망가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그 지성소가 있는 그 성소가 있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소라는 개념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신 것이고 지성소이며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죠. 손을 높이 든다는 것은 복종과 간절함을 표시한다 할 수 있겠죠. 우리에게 닥치는 시험과 고난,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다루시는 것 느끼고 하나님께 엎드릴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3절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여호와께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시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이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 자신과 이 악인과 함께 함께 이렇게 보지 말아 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악인처럼 악하게 행동하게 버려주지 마시고 또 지켜서 바른 길로 행하도록 인도해 달라고 이 악인들처럼 이 멸망의 길로 가지 않도록 지켜달라고 간절히 구하고 있죠. 이 악인들은 이 겉으로는 화평을 말하지만 그 마음에는 악독을 품고 있는 자죠. 우리 가운데 가장 이 지향해야 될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겉으로는 화평, 평안한 적, 뒤로서는 악담을 퍼붓는 그런 완악한 그런 모습, 그것이 바로 악인이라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악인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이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들을 생각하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스스로 의롭다 여기고 자기가 옳다 여기니 하나님 없이 이 거짓말을 해도 되고 속여도 되는 줄 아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들을 반드시 파괴시키고 건설되지 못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바벨탑이라는 것이죠. 이 바벨의 히브리어는 이 베트, 베트, 라메드라는 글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 베트라는 의미는 집이라는 의미고 라메드는 지팡이, 훈련, 배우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이라는 의미는 집, 집, 배우다. 그래서 두 집에서 훈련받고 배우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곧 하나님의 집에서는 천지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사랑하고 낮아지는 것을 배우려 하고, 또 한편 세상의 집에서는 이 천지 창조는 빅뱅이고 진화론이며 힘센 자가 더 많이 가지고 높아지는 것이 의라고 가르치는 그 세상의 진리, 세상의 논리를 배우려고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함께 잡으려고 하는 것이 바로 바벨인 것이죠. 두 집은 바로 하나님의 집과 세상의 집, 두 마음을 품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두 마음, 두 가치관, 함께 진리라고 배우니, 세상도 진리고 하나님도 진리라고 배우니 그것이 바로 혼란이죠. 그래서 바벨의 의미가 바로 혼돈, 혼란의 의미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일이죠. 우리가 하나님과 세상을 양손에 잡고자 하는 그런 악한 자는 아닌지, 날마다 바벨탑을 쌓고 있는 자는 아닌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 시편 119편 113절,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누가복음 16장 13절 말씀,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두 마음을 품은 자는 하나님의 전쟁의 군사가 되어질 수 없습니다. 세상의 즐거움도 없고 하나님의 기업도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는 두 마음을, 두 세상을, 두 가치관을 품은 자는 반드시 바벨탑과 함께 무너질 것입니다. 8절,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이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의 힘이시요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이 구원의 산성이 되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왕의 승리는 백성의 승리고 백성의 승리는 곧 왕의 승리죠. 이 다윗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소원하러 아뢰입니다. 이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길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주의 백성을 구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그 주의 백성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는 자기 아들 압살롬의 그 반역에 의해서 피하고 있는 그때에 돌을 던지고 미워하고 반역하였던 그 백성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반기 들고 칼 들고 대적하는 신하와 군사들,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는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구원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죠. 왜냐하면 다윗이 죄를 지어 죽을 수밖에 없는 가운데 구원하신 하나님, 동일하게 나를 향하여 대적하며 죽이려 하는 돌을 던지는 저들 또한 구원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누가복음 23장 33절 말씀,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면서 자기를 못 박은 자들, 비난하는 자들, 그들을 향하여 저들을 용서하여 달라고 간구하였죠. 사도행전 7장 58절 말씀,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백하신 말씀, 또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으며 했던 그 기도, 나를 향하여 돌을 던지는 자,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구원해 주십시오. 이 기도는 동일하게 아벨이 자신을 향하여 돌로 친 형 가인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드렸던 그 핏소리, 동일한 기도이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신 산업의 복을 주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산업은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물, 곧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산업은 오늘날 신약 교회를 이룬다고도 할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는 복의 근원이십니다. 복은 영육의 것을 포함하고 현세적인 것과 내세적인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영육에 좋은 것을 주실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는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복을 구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위기 가운데 지켜주실 것을 먼저 믿고 감사하며 찬양하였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향하여 구원해 줄 것을, 영과 육으로 복을 주실 것을 지키시고 먹이시고 영원히 하나님 안에 백성 삼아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이미 받은 것을 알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 다윗의 믿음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를 향하여 돌을 던지는 자들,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죄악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동일하게 나를 향하여 돌을 던지는 저들도 구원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인 것입니다. 우리가 바벨탑과 같이 이 두 집에서 배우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또 나를 향하여 돌을 던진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열방을 향하여 우리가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나누는 그런 이 다윗의 마음이, 다윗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